샬롬. 창세기 4장 25절 26절입니다. וידע אדם עוד את אשתו ותלד בן ותקרא את שמו שת כי שת לי אלוהים זרע אחר תחת הבל כי הרגו קין. 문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וידע, 야다우 동사의 칼형입니다. 칼형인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PL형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근자음 요드에 그 다게시가 오지 않아요. 칼형입니다. ידע 알았습니다. 바브 밑에 파타흐죠. 그래서 바브 연속 미완료입니다. 아담은 알았습니다. 이 야다흐 알다라는 동사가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동침하다로 쓰여요. 알다. 그래서 동침했습니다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담은 동침했습니다. עוד 다시 את אשתו 그의 아내와 동침했습니다. ותלד 그리고 그 ילד죠. 그래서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ותקרא 불렀습니다. את שמו 그의 아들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셋이라 불렀습니다. כי שת לי 하나님께서 내게 두셨습니다. אלוהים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두셨습니다. זרע 씨를 두셨습니다. אחר 다른 씨를 주셨습니다. תחת 보통 תחת가 아래 뭐뭐 아래인데 다른 의미로는 뭐뭐 대신해서 또 사용이 됩니다. תחת הבל 아벨을 대신해서 다른 씨를 내게 주셨습니다. כי 때문이죠. 왜냐하면 혹은 때문에로도 표현돼요. הרגו 그가 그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가인이 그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요 오는 헤벨을 의미해요. 보통 הרגו에서 보통은 이제 카메츠나 카메츠가 이제 첫 번째 근자음이 많이 나오는데 이 헤나 해 같은 이런 그 후음들 특징이 뭐냐면 이 모음을 하텝 그 후음을 많이 둬요. 하텝 파타거나 하텝 카메츠를 많이 갖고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은 뭐 원칙이라기보다는 그냥 선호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6절입니다. ולשת גם הוא ילד בן ויקרא את שמו אנוש אז הוא לקרוא בשם אדוני. 자, 제가 야훼를 또 여호와 혹은 아도나이라 할지라도 모두 같은 단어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ולשת 왜 베가 우가 됐죠? 쉐어가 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리고 레 뭐뭐에게 셋에게는 쉔 그러니까 셋이죠. 근데 쉐트입니다. 쉐트에게는 또한 הוא 그에게는 ילד 푸알이죠. ילד 동사의 푸알 형태입니다. 태어났습니다. 아들이 ויקרא 그리고 불렀습니다. את שמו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에노시라고 불렀습니다. אז 참으로 הוא 할 호팔 형태입니다. 할랄 동사의 호팔 형태예요.
이거는 참 많이 읽거나 아니면 그 바이블웍스 같은 혹은 사전을 찾지 않고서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 ככרתום 있죠? 끊겠습니다. 후할 시작되었습니다. לקרא לקרוא 부르기를 시작했습니다. בשם אדוני 여호와의 이름을 אז 그때부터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